すぎた。多分幸せすぎた。
楽しすぎた 즐겁다 楽しい에 이를 떼고 すぎる를 붙여서 너무 즐겁다 楽しすぎる가 되었습니다. 여기에 과거형 た를 붙여서 楽しすぎた 너무 즐거웠다 란 의미입니다. 多分 아마도 幸せすぎた 행복하다 幸せる에 すぎる를 붙여서 幸せすぎる 너무 행복하다가 되었고요. 여기에 과거형 た가 와서 幸せすぎた 너무 행복했다가 되었습니다.
楽しすぎた。多分幸せすぎた。
なんかもう羨ましくなってきた。
すぎた。多分幸せすぎた。
楽しすぎた 즐겁다 楽しい에 이를 떼고 すぎる를 붙여서 너무 즐겁다 楽しすぎる가 되었습니다. 여기에 과거형 た를 붙여서 楽しすぎた 너무 즐거웠다 란 의미입니다. 多分 아마도 幸せすぎた 행복하다 幸せる에 すぎる를 붙여서 幸せすぎる 너무 행복하다가 되었고요. 여기에 과거형 た가 와서 幸せすぎた 너무 행복했다가 되었습니다.
楽しすぎた。多分幸せすぎた。
なんかもう羨ましくなってきた。